자, 로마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 삼 장 일 절 제가 읽고 여러분이 이 절 읽고 하나님 말씀 삼 장 일 절. 그러면 유대인들에게 어떤 이점이 있느냐? 혹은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모든 면에서 많은데 주된 외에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들이 맡겨졌다는 것이라.
그런데 만일 어떤 사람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들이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무효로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참으로 하나님은 신실하시되 사람은 다 거짓말장이라 할지니라. 이것은 기록된 바 이로써 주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들에 의롭다 인정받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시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그러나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낸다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내가 사람이 말하는 대로 말하느니 보복하시는 하나님께서 불의하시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겠느냐?
만일 내 거짓말을 통해 하나님의 진리가 더욱 풍성하게 되어 그분이 영광을 얻게 된다면 어찌하여 내가 여전히 또한 죄인으로 심판을 받고 있느냐?
차라리 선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악을 행하자 하고 말해야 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처럼 우리가 중상모략으로 비방을 받으며 이처럼 어떤 자들은 우리가 그렇게 말한다고 확언하니 그들이 정죄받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진리의 말씀을 저희들 바르게 알고 순종하며 또 아버지 뜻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삶을 통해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말씀 안에 우리를 또 붙잡아 주시며 또 승리하는 삶을 말씀을 통해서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지난주에 말씀과 같이 아모스가 얘기하기를 물과 빵이 없어서 가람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가라고 그랬는데 저희들 말씀에 참 이끌려 사는 귀한 삶 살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또 우리의 삶 더욱더 어, 참 주께 풍성한 은혜를 체험하고 또 주께 돌리는 그런 귀한 삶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들을 통해서 혼들이 돌아오고 또 많은 혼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 있고 또 그들이 자라서 모든 선한 행할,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부족해 없는 혼들이 될 수 있도록 모든 것이 또 먹든지 마시든 무엇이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그런 부분들로 데려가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인도해 주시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삼 장이 나오게 된 배경이 지난주 말씀에 이어지는 거거든요. 지난주에 말씀에서 보면은 바로 앞에 이렇게 말씀을 보면 할례의 유익이라는 것은 율법을 지키는 데 있다. 그렇죠? 할례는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데 있다. 너들이 할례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손 또 외적 이 표, 피, 뺀 이걸 가지고 있다면 그건 하나님의 말씀을 너들이 지키고자 하는 게 아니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 그랬고요. 그래서 율법 뒤에 그냥 어, 우리는 할례도 받았고 우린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그래서 그 뒤에 숨지 말라 이거예요. 예, 그걸로 뭐 다 된 것 같이 그렇게 하지 말라. 그리고 영 안에 있는 마음의 할례가 진짜다 그랬거든요. 영 안에, 우리 마음엔 영이 있고 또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계셔서 인도하는 삶이 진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할례다, 우리는 말씀을 받았다, 그런데 머무르지 말고 그것이 이제 실제적으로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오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할례가 그럼 뭐가 유익이 있냐? 율법에 무슨 유익이 있느냐? 그렇게 지금 오늘 그거에 대해서 어, 원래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한번 여러분들 그 본문을 읽어주시겠어요? 어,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이게 이제 그리고 나오는 거예요. 시작. 이는
아니요 겉으로 육체에 할례하는 할례가 그 할례가 아니기 때문이니라.
오히려 속으로 유대인이 유대인이요 할례는 마음의 할례니 글자 안에 있지 않고 영 안에 있는 것이니라. 이런 사람에 대한 칭찬은 하나님에게서 하나님에게서 난다.
나오지 아니하고
사람에게서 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겉으로 겉으로 이렇게 이제 이십팔 절은 겉으로 유대인, 겉으로 육체에 행하는 할례, 예. 아니다, 속으로 유대인이 유대인이요 할례는 마음의 할지니라. 어? 영 안에서, 성령 안에서, 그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났다. 그렇게 이제 그 아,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 그렇죠? 그들에게 바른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삼 절. 자, 그러면 그럼 우리 유대인들이 뭐가 어, 어떤 점이 그 이점이 있느냐? 그럼 할례 유익이 뭐냐? 그거에 대해서 또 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제 세 가지인데요. 보세요. 이 하나님은 진실하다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사람의 불의가 그 정당함을 받을 수 없다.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째, 유대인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말씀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중요하죠. 그래서 우린 유대인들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앞으로 우리는 유대의 유대인들을 통해서 제삼 성전이 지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행해지는 것을 믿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유대인들에게 적대적이 아니에요.
예, 우리는 그들에게 형제로 앞으로 될 사람들로 같이 우리는 아, 그런 방향으로 우리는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트럼프, 왜 또 트럼프냐 그러는데, 우린 트럼프를 지지하는 이유가 제삼성전을 거기 지어야 되기 때문에 그 미국 대사관을 갖다가서 모두가 전부 다 그, 어, 어, 다른 비행, 그 우리 비행장이 있는데 그걸 뭐라 그러죠? 텔아비브에서 다른 대사관 전부 텔아비브인데 유대인만 어, 예루살렘으로 옮겼잖아요. 그래서 참 좋아했어요. 우리가 왜 좋아하냐? 이제 삼성전을 지으려면은 여러 가지 그들을 지켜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어떤 그분이 뭐 도덕적으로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자유사회가 유대인데 그런 면 때문에 우리가 긍정적으로 그렇습니다. 어떤 부분에 뭐 국가 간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또 강한 면들은 별로 어떤 부분이 있지만, 그러나 전체적으로 우리가 볼 때에 그 가치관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또 우리 사람들에게 영향의 그 어, 부분들, 그 부분을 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유대인의 뭐냐, 이제 유대인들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우린 유대인들을 좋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유대인들이 왜 그랬습니까? 모든 면에서 많은데 이 절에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맡겨졌기 때문이라. 자, 유대인 따라합시다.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맡겨졌다. 네, 첫째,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맡겨졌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유대인들의 이점이 뭐냐 그러니까 또 할례 유익이 뭐냐 그러는데 그거에 대한 할례와 유대인들의 이점이 뭐냐 그랬을 때 유익이 뭐냐 그럴 때 모든 면에 많이 있는데, 예, 그것들 중에 하나님의 주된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는 거예요. 주된 이유는 그 가장 으뜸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맡겨졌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할례와 유익, 유대인들의 이점이 거기에 있다 그랬습니다. 자, 그들은 그렇게 다시 말하면 뭐 말씀이 맡겨졌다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유대인들은 단순히 글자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예요. 그 내용 보존, 글자 보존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고 그들에게 주된 것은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맡겨졌는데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잘못하면 어? 구약의 율법 말씀을 맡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글자 자체 보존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계시를 세상에서 전달해야 될 청지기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런 얘기를 다 했잖아요. 내가 이방인들에게 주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자랑하기를 원합니다. 그랬잖아요. 바로 그런 부분들이 거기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 맡겨졌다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는 그들에게 말씀이 소유에 그치지 않고 위탁, 즉 위탁을 받아가지고 내용 자체도 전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용 자체가 전해져야 된다는 거. 단지 문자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서 찬양을 하고 영광을 돌려야 된다. 위탁이라는 거죠. 위탁. 우리가 마찬가지, 우리도 복음을 소유하는 데 그치지 않고 온 세상에 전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죠. 단지 우리 갖고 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전해야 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말씀을 맡았는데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이거예요. 행해야 된다, 이걸 강조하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겉으로 유대인이 아니다. 겉으로 육체의 할례가 아니다. 속으로가 돼야 되고 마음의 할례 되고 영 안에서 행해야 된다. 이것은 어, 칭찬은 사람에게 나지 않고 하나님에게서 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할례 뭐 유익은 그 자체에 뭐 마법 같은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음을 이 얘기하는 거예요. 보세요. 유대인들이 말씀을 맡았다 그러면 나중에 유대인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그런 부분들이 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라. 그런 분 때문에 우리는 유대인들을 통해서 오신 분, 사실은 교회도 유대인들로 인해서 시작이 됐잖아요. 사도행전 이 장에 전부 구원받은 사람 유대인이잖아요. 이 장에서. 자, 이제 나중에 이제 십 장에 가서 이제 우리가 이방인들도 거기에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가장 간단한 핵심적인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 효력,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 효력이 없고 사랑으로 인하는 믿음만이 효력이 있기 때문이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단지 이제 할례나 무할례 그것이 효력이 있는 게 아니고 사랑으로 일하는 믿음만 효력이 있다. 갈라디아서는 율법과 은혜에 대해서 말하는 부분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보면은 유대인들이 말씀이 맡겨졌다? 단지 보관만, 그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서 하나님의, 그래서 지금 굉장하잖아요. 그 하나님의 뛰어난 그런 부분들이 유대인들을 통해서 계속 우리가 보고 어, 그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이 겉모양 할례보다 중요한 것은 성령님 안에서 사랑을 통해 밖으로 나타나는 그런 살아있는 믿음이 돼야 된다. 자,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손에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왔는데 아, 참 우리는 큰 복입니다. 이 막중한 것을 내가 어, 성령님 안에서 우리가 그 열매들을 맺어야 된다. 그래서 뭐라 그러냐, 이것도 만일, 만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면 또한 성령 안에서 걸을지니라 그랬어요.
걷는다 이거예요. 살아간다는 거죠. 어, 단지 우리한테 머물러서는 안 된다. 참 이런 부분에 우리가 도전이 됩니다. 저희들은 근본주의 침례교 사람으로 바른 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른 교리가 가지고 있다는 바른 교리를 전해야 된다는 것과 바른 교리에 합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런 부분들을 우리를 아주 돌아보게 하는 그런 말씀들이다. 뭐 우리가 교리 너무 좋은데 막상 어떤 행한 부분에 있어서 참 그거와 잘 매치가 돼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육신적인 것으로 한다 그러면은 그 근본주의 침례교회의 아름다움이 드러나지 않는 거죠. 어, 그 드러나야 되는 거죠. 바른 교리를 갖고 있다면 바른 삶으로 드러나야 되는 거죠. 우리는 그걸 목표로 하고 또 성령의 열매를 먹고 그래야 된다고 여기 오늘 유대인들을 통해서 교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삼, 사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진실한데 인간은 이 어, 하나님의 진실하심과 인간의 불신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런데 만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들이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무료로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냐? 참으로 하나님은 진실하시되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라 할지니라. 이것은 기록된 바 이로써 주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들에 의롭다고 인정을 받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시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 유대인들 중 일부가 믿지 않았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약속이 파기될 것이냐? 아, 유대인들 중에 안 믿는다 이거예요. 어? 할례는 받아놓고 또 그들이 아브라함 자손이라고 하면서, 자, 그러면 하나님이 그 약속이 파기되느냐? 결코 그럴 수 없다 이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진실되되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라. 그러니까 인간은 상황에 따라 변하고 약속을 어기지만 하나님은 진실하셔서 사람의 불신에 의해서 좌우되시는 분이 아니다. 아멘. 뭐 우리가 불신하고 안 믿는다 그래서 하나님 좌우되시는 분 아닙니다. 그분은 목적대로 가시는 분입니다. 아니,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귀하지 않아요? 사람에 대해서 움직인다면 내 마음은 맞춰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은 아닐 거예요. 그렇죠? 그분의 전지전능하심은 아니에요. 우리가 그분에게 맞춰야죠. 그래서 나는 너무 성경을 이렇게 이제 이번에 보면서 전부 그 바울이나 베드로는 백 퍼센트 예수님의 말씀을, 요한도 그렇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니까 그분에게 함께 했던 것을 해가지고 참 승리의 생활했던 것이 너무 놀라운 거예요. 모든 간증이, 삶이 그분의 영향력을 받고 살았다. 근데 우리는 자기하고 말씀이 충돌이 되면 어떻게 했어요? 말씀을 따라가기보다는 하나님 내한테 맞춰주십시오 이러거든요.
하나님 우리에게 있어서 좌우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연약함을 공감을 하시고 인정을 해주세요. 왜? 우리 역시 아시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꾸준히 가가지고 교훈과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롭게 하게 말씀으로 돌아오게 하셔서 다시 회복되어서 주님에 맞게 뜻에 맞게 우리가 살도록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의롭다고 인정을 의롭다고 인정받으시고 판단받으실 때 이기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거기에 어, 그 시편 오십일 편 사 절이거든요. 어, 그 삼, 사 절 말씀에서 기록된 바 또 이렇게 나오지요. 항상 기록된 바 나오면은 거기 가서 우리가 어, 찾아봐야 됩니다. 자, 어, 여기 기록된 바라고 사 절에 나오지요. 거기 옆에다가 이 시편 오십일 편 사십, 어, 오십일 편 사 절입니다. 오십일 편 사 절. 거기 보면 주께서 말씀할 때 의롭다 인정하시고 판단받으실 때 깨끗하다 이랬습니다. 그 말씀을 인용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하나님은 진실하고 사람은 다 거짓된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는 이기신다 그랬어요. 여기 이기신다는 말이 법정인 용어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하나님을 비난하고 의심할지라도 결국 마지막 날에 모든 입은 닫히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온 우주에 선포될 것입니다. 거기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을 써놓으면 돼요. 거기 보면 그렇잖아요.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작은 자나 큰 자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져, 펼쳐져 있고 또 다른 책들고 생명책이 펼쳐져 있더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들에 따라 그 책에 기록된 그것들에 근거하여 심판을 받으리라. 사람들이 이런 핑계 저런 핑계 하지만은 결국은 하나님이 이기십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진짜 변화돼 그들이 이제 새로운 몸을 입었을 땐 그 앞에서 심판을 받으면서 자기 자들이 그 큰 자나 작은 자나 펼쳐지고 이제 근거에서 말씀의 근거에서 심판을 받는다. 그래서 오늘 그 오 절 마지막 장에 사 절 마지막 장에 그랬잖아요. 자, 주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들에 의롭다 인정을 받으시고 판단 받으실 때에 이기시리로다. 심판 받을 때 이기시리라고 함과 같으니라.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까지는 뭐 누가 읽어도 잘 해결이 되는데 지금 오 절에서 팔 절이 읽어보면 상당히 헷갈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사람들의 궤변을 늘어놨기 때문에 그래요. 몇 번 읽어가지고 그걸 하려 그러면 진짜 여러 차례 읽어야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인데 간단히 얘기하면 이랬습니다. 이 사람들의 궤변인데 오 절에 나오잖아요. 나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낸다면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내가 불의하잖아요, 사람은. 그 내가 불의하니까 하나님의 의는, 내가 불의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알 수 있느냐? 어? 내 불의함이 하나님의 의를 드러낸다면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 중에. 그리고 내 거짓말이 하나님의 진실함을 드러내면 하나님이 더 돋보이지 않느냐. 세 번째는 뭐라 그러냐면 선을 이루기 위해 악을 행하자. 요렇게 사람들이 궤변을 늘어놓는 걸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나지 않느냐. 내가 거짓말쟁이니까 하나님의 참되심이 드러나지 않느냐, 인간이. 이런 걸 가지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약화시키고 정당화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걸 지금 얘기하기 때문에 이게 좀 보니까 이거 도대체 뭔 말이냐 한참 읽어야 어, 이런 것을 읽습니다. 첫째 오 절이거든요. 오 절 보세요. 그러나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된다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그래서 이게 내가 사람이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보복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러면 불의하시냐 그랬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자꾸 이런 얘기를 한다 이거예요, 사람들이. 어, 나의 불의가 하나님의, 우리가 불의하다는 거 안 하니까 의를 드러내면 아, 그건 괜찮지 않냐. 또 내가 거짓말하는 거 두 번째 칠 절에 보면 그러겠잖아요. 내가 거짓말을 통해 하나님의 진리가 더욱 풍성하게 되지 않느냐. 아, 그분이 영광을 얻게 된다면 이거 뭐 문제가 없지 않느냐. 그런데 그거는 전부 다 궤변이라는 거예요. 자기를 합리화시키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서 육 절에 그 답이 줘요. 결코 그럴 수 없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겠느냐. 그래서 그런 부분이다. 하나님이 만약에 불의를 인정해주고 거짓말을 인정해준다면 하나님이 심판을 어떻게 심판하겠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팔 절에 차라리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막 이 바울을 따라가서 바울의 그 은혜로운 말씀 있잖아요. 주님의 은혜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이 사람들이 그런 부분들을 책잡고자 하는 거예요. 차라리 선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악을 행하자 하고 말해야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중상모략으로 비방을 받으며 이처럼 어떤 자들은 우리가 그렇게 말한다고 확언하니 그들이 정죄받는 것이 옳으니라 그랬습니다. 결코 합리화시킬 수가 없다. 그러니까 죄와 은혜에 대해서 바르게 얘기를 해줘도 이들이 삐딱하게 듣고 궤변을 하는 거예요, 지금 쉽게 말하면. 그래서 그런 것은 다 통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아무리 그런 게 그렇게 보일지라도. 그래서 어떤 이들은 바울이 은혜를 강조하니까 어, 바울이 마치 선을 이루기 위해 악을 행하자 하는 것처럼 거짓 소문을 퍼뜨려 중상모략을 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것을 주장하는 자 정죄받는 것이 옳다 그렇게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죄를 정당화하는 수단이 결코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말씀을 보면서 죄를 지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면 괜찮지 않느냐.
어, 근데 우리 그 혹시 구원파 사람들이 좀 잘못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 오늘 구원받았으니 뭐 죄를 져도 하나님이 다 용서해, 은혜로 용서해 줬자니까 괜찮지 않냐. 그거는 신분에 관한 것은 괜찮지만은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은 아름다운 삶이 아니잖아요. 그것 때문에 신분이 변하는 건 아니잖아요. 죄를 졌다고 해서. 근데 그거를 우리가 성경에 어, 전부 선한 목적이라든가 거룩함이라든가 그런 걸 볼 땐 아주 아니죠. 성령의 열매를 볼 땐 아주 그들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떠냐? 결론적으로 그들이 정죄받는 것이 옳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이 가볍게 여기는 것에 우리는 그런 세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두 가지 특히, 첫째, 우리에게 맡겨진 이제 우리가 적용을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 하는 거죠. 우리는 지금. 그래서 야고보서 오늘 우리 암송할 때도 그랬잖아요. 그분께서 자신의 뜻에 따라 진리의 말씀을 우리를 낳았다 그랬잖아요. 어, 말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나. 그래서 거듭난 자들이 말씀을 귀히 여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 여기서 우리가 받는 교훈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두 번째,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늘 진실하시고 의로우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항상 진실하시고, 여기 진실하다고 나와요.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그분의 의로우심 앞에 우리 모두 겸손히 엎드려 정말 주님께 도움을 구하고 능력을 구하고 우리가 주의 뜻을 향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일반 사람들처럼 뭐 궤변하고 어, 그것을 왜곡하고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은 그거는 심판에 해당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진실하시다. 그런데 인간은 불의하다. 유대인들에게 맡겨진 것은 하나님의 말씀들이다. 단지 소유가 아니라 그 말씀을 찬양하고 드러내고 이방인에게 다윗같이 자랑해야 된다, 행해야 된다는 거고, 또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이제 있는데 이 궤변자들은 공의의 심판을 받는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참 로마 성도들이 이렇게 말씀하는데 바로 우리도 여기에서 받을 교훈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정말 지사님 찬송했지만 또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해서 주님의 뜻을 잘 행하고 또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